자가 되리라. 아멘. 예, 김수리 권사님이 필사해 주셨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제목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부모 자녀의 본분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원래 오늘하고 다음 주가 어버이 주일, 어린이 주일인데 우리가 특별히 5월 달에는 이웃 초청주일이 있기 때문에 다음 주 설교는 어버이 주일 설교와 전도 설교를 하기 때문에 오늘 자녀와 부모에 관련 설교를 같이 합니다. 짧지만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잘 들으시고 부모된 자로서 자녀된 자로서 여러분들이 그대로 성경 말씀대로 실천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나라에 이 어버이날이 있죠. 어버이 5월 8일인데 어버이날이 언제 들어왔냐면 1960년대 이승만 대통령 때 우리나라에 미국에서 수출되어 왔습니다. 미국에서 1914년도에 어떤 사건을 통해서 어떤 아이를 통해서 국가적으로 Mother's Day라고 지금도 미국에 있죠. 아주 유명한 날인데요. 그게 한국으로 수출된 거예요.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그걸 가져와서 우리나라의 어머니 날이라고 만들었죠. 그러다가 1970년도에 말이 나왔어요. 아니 아버지는 없냐? 그래가지고 뭘로 바뀌었어요? 어버이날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온 겁니다. 저는 이 5월달 가정의 달, 이렇게 그리고 어버이 주일 뭐 이렇게 가정의 달 이런 거 만든 거 너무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 그죠? 따뜻한 날. 그런데 우리 믿는 자들은 이 가정의 달에 반드시 말씀과 말씀을 통해서 믿는 자로서의 성경이 얘기하는 부모와 자녀 간의 도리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알고 있을 수도 있지만 한 번 더 돌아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두 가지를 같이 하는데 자녀의 본분과 부모의 본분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말씀이 그렇게 길진 않습니다. 그러나 핵심적인 말씀 때문에 잘 들으시고 마음에 담아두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은 자녀와 부모가 다 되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부모만 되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자녀만 되는 분인데 다 동일한 겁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우리 첫 번째 할까요? 자녀의 본분. 자, 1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 본문 에베소 6장 1절 큰 소리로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그러니까 이게 정리하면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옳다라는 것은 그게 진리다. 진리라고 얘기해요. 진리라고.
여러분, 순종이라는 단어의 뜻은 뭐냐면 귀를 기울여 따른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사랑과 믿음에 근거한 헌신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순종은 첫 번째는 좀 마음에 우러나와서 자발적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하는 것이 첫 번째 순종이고, 두 번째 순종의 의미는 뭐냐면 복종의 개념이 강합니다. 제가 이거를 막 이렇게 공부해보고 이렇게 연구해봤더니 부모에게 순종이란 단어는 자발적인 것도 있지만 강압적인 게 들어가요. 무슨 얘기냐? 내가 싫어도 부모에게 순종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성경이 얘기하는 자녀의 본분 중에 하나입니다. 정리하면 순종도 하고 복종도 하는 것이 진리이고 그게 바로 믿는 자의 의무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부모님께 순종 복종 잘하고 계십니까? 저도 할 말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대체적으로 우리나라 문화 자체가 부모가 아무리 자녀에게 못되게 굴어도 자녀들은 부모에게 최선을 다하는 것이 일반적인 문화죠. 여러분들 잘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예, 겸손으로 하겠습니다, 제가. 예, 제가 볼 때 우리 교회 너무너무 잘하는 부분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말씀 골로새서 3장 10절 여기게 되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전화가 오면 이게 전화가 와요. <laughs> 지금 화면 제대로 왔네? 됐어요? 예. 자, 막간을 됐어요? 예. 자, 막간을 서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말씀을 잘 듣자. 네, 이렇게 오늘 먹을 때가 으뜸한우 불고기 정식입니다. 예, 제가 예약을 했는데 지금 연락이 온 거예요. 몇 명 오냐고. 그죠? 이해를 좀 해주세요, 오늘. 예. 아니야, 좀 이따가 정확히 세야 돼요. 됐어요? 오늘 엄청 맛있겠네, 점심 진짜. 예, 으뜸한우 불고기 정식. 됐나요? 예. 아주머니가 여보세요? 예.
아니, 사장하고 통화했는데 직원이.
아, 직원이 연락한 거구나. 직원이 연락한 거구나. 아, 그렇구나. 그래요. 자, 이제 보겠습니다. 자, 잠깐 브레이크 타임을 가졌습니다. 한번 따라해볼게요. 부모에게 순종하라. 그러니까 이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으로 여기는 것. 그러므로 부모에 대한 순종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비례하는 것.
관계 첫 계명이 뭐예요? 부모에 순종하라, 공경하라. 그러므로 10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것을 부모에 대한 뭐라고요? 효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간에는 부모 공경의 성경적 의미를 두 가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좀 보여주세요. 네, 첫 번째 넘기겠습니다. 자, 다 읽어볼게요. 시작. 자, 부모 공경의 성경적 의미는 남을 높이고 자신을 낮추는 자세를 말하는 겁니다. 부모님에게 자신의 생각과 경험, 지식을 내세우지 말고 언제나 인정해드리고 높이는 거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두 번째 봅니다. 두 번째가 중요한데 읽겠습니다. 시작. 자, 하나님을 경외하듯 부모를 존경하라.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성경에서 공경이란 말은 하나님과 부모에게만 쓰입니다. 자, 다시요. 공경이란 단어는 하나님과 누구요? 부모에게만 쓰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 그러니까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따르는 것처럼 부모에게 해야 된다라고 성경은 계속 얘기하고, 구약에는요, 부모에게 불효하면 돌로 쳐 죽이란 말씀도. 네. 아마 여기 있는 분도 돌로 한 100번 맞아야 될 분 맞을 거예요. 저도 그렇대서 아마 돌 맞아 죽을 것 같은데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 정도로 부모에 대해서 공경하는 것은 하나님께 하는 것과 동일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모님께 공경하는 것, 그리스도인이 반드시 지켜야 될 계명인을 말하고 있음을 꼭 기억합니다. 그래서 부모 공경에 대한 얘기는 제가 특별히 안 해도 잘 알 거예요. 그런데 가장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살아계시다면 부모님 기도도 부모님이 예수를 안 믿는다면 예수 믿게 기도하고 이끄는 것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3번. 시작. 자, 오늘 본문 3절입니다. 이로써 시작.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자, 잘되고 장수한다는 것이 또 신명기서 5장 16절에도 동일하게 나오거든요. 자, 신명기서 5장 16절 제가 읽겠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똑같은 얘기죠. 장수하고 복, 형통의 복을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복 받으려고 부모 섬기는 건 아니지만 부모에 대해서 온전히 섬기면 장수와 이 땅에서의 형통의 복을 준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라면 부모에게 잘하는 것은 당연한 거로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어떻게 했죠? 이제 마리아를 통해서 자기 제자 요한에게 이제 네가 나의 어머니를 어떻게 해요? 봉양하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 정도로 하나님을 향한 충심은 부모 공경의 정비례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부모가 늙건 젊건 상관없이, 배우건 배우지 못하건 상관없이, 몸이 불편하건 건강하건 상관없이 청종하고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요 온전한 신앙인의 자세임을 보게 됩니다. 할렐루야. 지금 제가 말씀드린 부모 공경 효도는요, 매년도 했던 똑같은 말씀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더 붙일 게 없어요, 솔직히. 그죠? 뭐 아주 감동적인 예를 들을 수 있지만 이게 성경의 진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모 공경에 대해서 꼭 기억하시고 그렇게 실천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2번입니다. 시작. 이제 부모의 본분입니다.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의 본분. 하나님의 자녀를 신앙적으로 양육함에 있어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짧게 드립니다. 여러분 보통 부모 본분에 대해서는요 여러 가지 얘기를 하죠. 말씀과 기도로 양육해라, 삶으로 보여줘라, 그죠? 훈계하고 사랑 양육해라, 엄청 많은 말씀이 있어요. 이건 우리가 이론적으로는 다 알아요. 그런데 오늘은 조금 더 영적인 얘기, 실제적인 얘기를 민수기서 14장을 통해서 말씀을 짧게 드립니다. 자, 부모가 삶 가운데 실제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자녀에게 고생시키지 않는가? 자녀가 고생하기 바라보는 한 사람도 없습니다. 도둑놈도 자식은 잘 되기 바라요. 그런데 잘 들으셔야 돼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 자녀가 고생하지 않고 바른 신앙인이 되기 위해서는 부모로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오늘 본문의 사건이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민수기서 14장 33절 한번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 시작. 너희 자녀들은 너희가 한 사람 다 죽을 때까지 광야에서 40년 동안. 자, 오늘 이 민수기서 14장 33절 이 전후의 말씀은 부모에게 주는 부모에게 정확히 하는 질문 한 가지 떠오르게 합니다. 자, 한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우리 큰 소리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거를 얘기해 주고 있는 거예요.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저를 보세요. 아마 아는 내용일 수 있습니다. 눈을 번쩍 뜨시고 저를 보세요. 자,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잖아요. 출애굽해서 1년 남짓 계속 지나다가 시내산을 지나서 가데스 바네아라는 지역으로 가요. 거기에서 가나안 땅까지는 걸어서 며칠 걸리지 않는 가까운 위치입니다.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각 지파별로 한 사람씩 뽑아서 12명을 택하라. 그들을 가나안 땅에 보내라는 거예요. 미리 정탐하는 거죠. 그래서 40일 동안 12명이 정탐하고 돌아와 가데스 바네아의 광야에서 그들이 보고를 합니다. 12명이 똑같이 보고하는 건 뭐냐? 우리 얘들아, 저 보자, 나 보자. 고개 들고. 너희들 시험 잘 봤지? 오케이, 잘 보세요. 자, 보세요. 12명이 똑같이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는 똑같아요. 너무 좋은 땅이다. 그런데 그 다음 평가가 10명과 2명으로 갈리죠. 10명과 2명. 10명은 어떻게 보고합니까? 그건 맞는데 우리는 그들에게 비하면 메뚜기와 같다. 우리는 가면 진다. 아주 부정적이고 악평을 하고, 2명은 누구죠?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떤 보고를 합니까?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점령할 수 있다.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가 나가자라고 보고하는데, 백성들은 하여튼 찰떡같이 10명 말을 믿어요. 그리고 그들이 그동안 했던 주특기 뭐죠? 원망, 불평, 짜증. 불신앙 3종 세트를 또 막 토해내기 시작합니다. 어떤 얘기합니까? 야, 우리 죽겠다. 야, 모세 버리고 리더 세워가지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또 재발했어요. 따라해볼까요? 원망, 불평, 짜증. 불신앙의 3종 세트 외우세요. 그러시면 안 된다. 자, 심지어는요, 돌을 들어가지고 여호수아 갈렙을 쳐 죽이려고 했어요. 하나님이 노하셨지만 모세의 중보기도로 엄청난 심판은 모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대가를 부르시죠. 그들이 원망, 불평, 짜증하고 불신앙의 모습을 보이면서 다음과 같이 주님께서 명령하였습니다. 민수기 14장 29절 30절 중요한 말씀 시작. 너희 중에 20세 이상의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에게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자, 무슨 얘기입니까? 여호수아 갈렙을 제외한 20세 이상 된 부모 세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그죠? 그래서 40일 정탐하는 것을 하루로 쳐서 40년 동안 너희가 죄의 대가를 치르며 혹독한 신앙훈련을 할 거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뭐 이해는 가요. 왜냐하면 자기들이 잘못했으니까. 죄값을 얻는 거죠, 부모들이. 네. 당연한 거예요. 하나님을 불신하고 불평하고 원망도 짜증 계속했기 때문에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른 건 당연한데, 문제는 그 다음 말씀이 너무너무 마음이 안타까운 거죠. 오늘 본문입니다. 33절 시작.
그리고 나를 불신한 너희 죄 때문에
자녀들은 너희가 한 사람도 남지 않고 다 죽을 때까지 광야에서 40년 동안. 자, 무슨 얘기입니까? 야, 너희 부모 세대가 죄를 졌기 때문에 네 자녀들도 40년 동안 광야에서 고생할 거야. 자녀들이 뭔 죄가 있습니까? 맞아요, 틀려요? 부모 따라 출애굽한 사람이 없잖아요. 그죠? 부모들이 원망, 불평, 짜증 자기들은 한 게 없어요. 그런데 부모가 했던 원망, 불평, 짜증, 불신앙, 그것 때문에 자녀들도 40년 동안 고통을 받아요. 출애굽 1세대 부모 세대는 자녀들에게 좋은 것이 아니라 나쁜 것을 심었어요. 어떤 거요? 하나님 원망, 불평, 짜증하고 약속의 말씀 불신하는 것을 심었어요. 그대로 자녀들이 거둬요. 여러분들 부모들 정신 차리세요. 내가 자녀들을 위해서 신앙적으로 무엇을 심고 있는가를 지금 보시라고. 뭘 심고 있습니까? 불신앙적인 말, 세상 똑같은 가치관으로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 세상과 똑같이 거짓말 잘하고 악한 씨앗을 심고 있는지, 아니면 다윗처럼, 아니면 유니게처럼 온전한 믿음을 심고 있는지를 보라를 바라요. 불순종과 원망도 자녀에게 흘러가는 거예요. 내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자녀에게 그 죄의 대가가 흘러갈 수 있음을 잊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자녀가 받지 말아야 될 고통과 힘듦을 부모의 잘못된 신앙으로 받게 될 수 있다. 오늘 우리 부모들에게 성경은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위해서 신앙생활 잘해야 돼요. 그러나 자녀 위해서 신앙생활 더 잘해요. 이 영적 진리를 알면 지금 여러분 신앙생활 대충 못합니다. 아, 나 힘들어. 아, 나 힘들어. 아유, 뭐. 이거 생각할 수가 없죠. 왜요? 자녀 가운데 안 중요한 게 여러분 정신 안 차려요? 돈 버는 것도 중요하죠. 그런데 여러분들 돈을 왜 벌어요? 결국에 자녀 때문에 버는 거 아닙니까? 솔직히 그죠? 맞아요, 틀려요? 그런데 진짜 자녀가 잘 되려면 돈이 보다 뭐예요? 신앙생활을 더 잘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자녀에게 좋은 것들이 흘러가요. 저는 이 말은 믿지 않지만 신빙성 어떤 목사님들이 그 얘기를 합니다. 부모의 믿음 이상 자녀 뛰어넘기 어렵다. 근데 저는 그거를 100% 믿지 않아요. 그런데 어느 정도 맞아요. 여러분 잘 보세요. 구원은 철저하게 개인의 신앙의 문제거든요. 부모가 예수 안 믿는다고 자녀가 안 믿는 거 아닙니다. 자주 믿을 수. 그러나 나 자신의 신앙이 자녀의 삶의 전체에 영향을 준다는 사실은 기억해야 돼요. 삶 속에 겪는 나도 모를 고통과 힘듦이 부모의 삶과 신앙에서 흘러나온다는 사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부모 세대의 신앙은 자녀들에게 장애물이 될 수도 있고 디딤돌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의 신앙은 자녀에게 지금 장애물입니까? 디딤돌입니까? 내가 신앙생활 제대로 하면 반드시 헌신앙에서 겸손하게 살면 반드시 자녀 세대에 복을 받는다고 성경은 계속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하죠? 야, 네가 내 말씀대로 살면 너의 자녀 가운데 복을 줄 거야. 그래서 아브라함의 복 계속 임한 거 아닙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린 다음 질문에 대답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다시 한번 첫 번째 질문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맨 위에 것이
나는 자녀에게 어떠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어떤 다른 말로 하면 무엇을 자녀를 위해서 심고 있습니까? 뭘 심고 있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매주일 자녀에서 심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마음 가운데 진짜 믿음으로 심는다면 그건 반드시 걷게 돼 있습니다. 왜요? 물질이 가는 곳에 뭐가 있어요? 마음도 가고 신앙이 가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이 심는 물질은 반드시 좋은 걸로 걷습니다.
아멘.
또 다른 거 뭐가 있을까요? 삶을 통해서 심어야 되겠죠. 교회에서의 모습과 말과 집에서의 모습이 틀리면 자녀들은 신앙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저게 우리 그러면서 주님 봐요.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뭐를 심을 거예요? 지금 심고 있는 게 뭡니까, 여러분? 좋은 걸 심어야지. 할렐루야. 진짜 좋은 걸 심어요. 두 번째 불평 읽겠습니다. 시작.
아니라
믿음, 소망. 그렇죠. 이 둘 중에 어떤 삶을 보여주고 있는가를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녀들에게 첫 번째 것을 보여줘서 자녀들이 40년 동안, 제도 자녀들이 40년 동안, 즉 20살이었다면 60대까지 뼈저리게 고생했어요. 누구? 저는 이거를 100%는 아니지만 이럴 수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부모의 신앙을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읽겠습니다. 우리 가정 시작.
우리 가정의 다음 세대가 광야가 아닌 가나안으로 들어가도록 운동하고 있습니까?
부모라면 우리 가정이 어디요? 어디로? 가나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가나안. 그래서 부모들이 신앙생활 잘해서 40년 동안 돌지 말고 바로 광야가 아니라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따라하겠습니다. 신앙생활 제대로 하자. 다시요. 신앙생활 제대로 하자. 기도할게요. 여러분, 오늘 말씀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성경은 확실합니다. 성경은 어떻게 보면 가족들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을 잘 믿으면 복을 받고 저주가 임한다는 게 성경의 맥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잘 믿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예수를 제대로 믿기를 축원합니다. 제대로 믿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 나를 위해서, 그러나 자녀들을 위해서라도, 우리 뒤의 후손들을 위해서라도 예수를 제대로 믿으세요. 제대로 믿어야 돼요. 오늘 기도합시다. 주여, 그동안 내가 예수를 제대로 못 믿어서 회개합니다. 거짓과 술수와 세상